PoE 짤팁. PoE 짤팁.
PoE 짤팁, PoE 짤팁.
PoE 짤팁.
예, 안녕하세요. 포이즈입니다. 오늘부터 기존의 build 관련 돈 쓰는 내용을 설명드렸으니까 이제부터는 돈 버는 내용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하는데요. 일단 제가 설명드릴 거는 잘 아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아시니까 초보자분들 대상으로 해서 돈 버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, 그것의 가장 기초인 아틀라스 passive, 뭐냐면 요런 것들, 요런 아틀라스 passive, 아틀라스 passive 중에서도 그 기초인 요 메이븐 목격하는 요 관련 내용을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건 너무 기초적인 내용이라 사실 지난 시즌에 업데이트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<laughs> 영상을 올리진 않았습니다. 왜냐면 너무 기초라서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또 요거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요거 짧게라도 한번 설명드리는 영상을 만들어서 지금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요. 요 설명드리는 순서는 이렇게 할 겁니다. 메이븐이 목격한 지도와 아닌 지도를 이렇게 구별하는 거, 이건 너무 간단한 내용이라 간단하게만 한번 설명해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목격하지 않은 지도를 가지고 목격하게 만드는 방법, 목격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, 그 게이지가 차게 되는데요. 게이지가 다 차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만 정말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시면 여기 써있는 것처럼 목격한 지도와 목격하지 않은 지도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요 지도 보관함에서 보시면 잠시만요. 이런 식으로 요 메이븐이 목격함이라고 해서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 것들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목격한 표시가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메이븐이 목격한 지도고요. 요건 목격하지 않은 지도입니다. 요거 하나씩 빼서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지도 장치에서 이렇게 또 보실 수도 있고요. 요 지도들을 뺐을 때 여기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일반적인 요런 표시가 되지만 요런 목격한 지도는 현재 메이븐이 이 지도에 재창조된 보스를 잡아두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미 목격했다라는 메시지가 표시가 됩니다. 요렇게 내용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. 요 내용을 실제로 적용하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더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요 불을 켜놓은 상태에서 요 지도를 넣고 시작하면 요 지도를 메이븐이 목격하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이미 목격한 지도를 이렇게 넣으시면 요 불이 자동으로 꺼집니다. 요거는 이미 목격해져 있기 때문에 요 장치가 작동이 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요런 식으로 쉽게 지도도 구별하실 수 있고, 사용하실 때는 늘 요걸 켜놓고 그냥 이렇게 하시면 어떤 맵이든 자동으로 목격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이미 목격된 건 자동으로 꺼지니까요. 그래서 모든 요런 지도들을 다 한 번씩 목격을 하게 되시면 요 게이지가 한 칸씩 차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써놓긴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다 연결돼서 쭉 진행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지도가 목격이 됐는지 아닌지 이렇게 구별을 하시고 가능한 모든 지도를 다 목격을 해서 요 게이지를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. 요게 처음에는 3개인가 5개인가 그럴 거고요. 그 다음에 숫자가 5, 7, 숫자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차서 총 10개까지 이렇게 찾을 겁니다. 그래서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이 게이지가 다 찬 상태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, 요런 아이템들을 보스가 떨어뜨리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지도에 넣고 작동시켜서 깨주시면 됩니다. 지금 같은 경우 왜 작동이 안 되냐면 요 렉스 프록시마의 게이지를 제가 아직 꽉 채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요런 것들이 떨어지면 이걸 어디다 써야 되는지도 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거 그냥 가지고 계시면 되세요. 언제까지 가지고 있느냐? 요 게이지가 다 찰 때까지 가지고 있다가 다 차면 다 찬 지역에 이걸 넣고 작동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넣고 나오는 그 판을 간단하게 깨주시면 그때 이 아틀라스 패시브를 두 개씩 주어져서 총 한 지역에 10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10개까지 해주는 내용을 진행해 주시는 게 이 아틀라스 패시브의 가장 기초적인 내용입니다. 요게 어떤 내용인지는 직접 해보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요 팁만 하나 설명해 드리면 나중에 요거 넣고 진행을 하실 때 요게 생각보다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. 요게 보스가 적게 나올 때는 괜찮은데 10마리가 한 번에 나올 때는 조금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아주 간단하게 그냥 정지업으로 지워주시면 하얀 맵이 됩니다. 그럼 난이도가 확 내려가요. 그래서 보통은 요 상태면은 깨실 수 있고요. 웬만한 빌드는 다 깨실 수 있고요. 요렇게 하는데 내가 좀 못 깰 것 같다, 어렵다, 한번 가서 부딪혔는데 이거는 뭐 안 될 것 같다, 그러면 요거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help를 해주셔도 됩니다. 요 메이븐 보스 10마리 나오는 지도를 열었는데 못 잡겠어요, 좀만 도와주세요 하면 요거는 대부분의 분들이 쉽게 깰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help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열어놓은 지역에 다른 분들이 오셔서 깨줘도 내게 자동으로 깨지기 때문에 그렇게 돼서 패시브를 어떤 방법으로든 10개를 일단 열어주시는 게 가장 기본적인 단계입니다. 그래서 요 내용을 이 8개 지역 모두 다 해주시는 거를 진행하시면 이제 제가 다음 영상부터 설명드릴 패시브를 요렇게 찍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시면 돈이 됩니다. 그 내용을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내용은 너무 기본적인 거지만 이게 돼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뭐 권장드리는 내용은 아닌데 요 지도상에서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요렇게 표시된 거는 메이븐이 목격한 거고요. 요렇게 된 거는 목격하지 않은 겁니다. 근데 여기서 확인하실 거는 별로 일은 없으실 거예요. 보통은 요 지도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된다는 거, 아주 간단한 내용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고요. 다음 영상부터는 각 지역별로 방식별로 저 패시브를 세팅한 상태에서 이제 돈 되는 작업들을 큰 자본 투자 없이 진행할 수 있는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. 그래서 그 내용 순서대로 따라오시면 이번 시즌을 즐기시는 데는 뭐 그럭저럭 적당한 비용을 버는 거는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. 그럼 오늘은 간단한 내용 이렇게 설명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asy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